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이사야서 말씀인데요. 이사야 선지자가 누군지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자면, 이사야 선지자는 주전 739년부터 주전 680년경까지 이렇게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남유당 웃시야가 죽던 해부터 므낫세가 통치하던 그때까지 예루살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이죠. 히스기야의 종교개혁도 보았고 또 므낫세의 악행도 그가 다 보았습니다. 이사야 1장 1절에 보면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를 크게 둘로 나누게 되면 총 66장까지 있는데요. 1장부터 39장까지는 심판에 대한 메시지고 또 40장부터 66장까지는 구원에 대한 메시지, 회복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범죄한 결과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앗수르 제국도 주전 609년 신흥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되죠. 계속해서 이 앗수르에 의해서 괴롭힘을 당하고 그 앗수르도 신흥 바벨론에게 이제 멸망을 당해버린 그런 상태. 그리고 남유다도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결국에는 멸망을 당하게 되죠. 그리고 그 586년에 이제 멸망을 당하게 되는데 그 이후에 이제 예루살렘 성전이 다 폐파되고 또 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근데 이사야 선지자가 그것을 예언하고 그렇게 될 거라고 얘기하면서도 뭘 이야기하고 있냐면 너희들 안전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거야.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면 그곳이 어디든 포로 생활을 하던 가운데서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회복을 주실 거야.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만 믿고 끝까지 그렇게 인내하며 살아야 돼. 이렇게 계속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되어질 일들에 대한 예언이죠. 이 이사야서 내용이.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징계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징계하실 뿐만 아니라 반드시 회복해 주실 것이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영원한 메시아 왕국을 기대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소망하는 자는 그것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범죄한 이스라엘을 향해서 지금 이 메시지를 전파하는 이유가, 지금 메시지를 증거하는 이유가 범죄한 이스라엘을 향해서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것이죠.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 늘 죄악 가운데서 머물러 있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야. 회개하고 돌아와라. 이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제 그 회복에 대한 메시지가 시작되는 장인데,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지만 회복하신다는 그 메시지가 깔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해방시키실 것을 약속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포로로 끌려가 절망적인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앙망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40장 10절 11절에 보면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으로 자기 백성이 행한 대로 갚으시며 목자가 양을 아끼듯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위로의 말씀입니까? 특히 아무리 비참한 상황일지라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말씀에 어떤 영적 의미가 담겨 있는 걸까요? 그리고 고난 많은 세상 속에서 피곤을 물리치고 비상할 수 있는 비결이 뭘까요? 저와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새 힘을 얻는 원리를 깨닫고 매일매일 새 힘을 공급받음으로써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이 비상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본문 27절을 다 같이 다시 한 번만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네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네 송사는 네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아멘. 번역이 좀 어렵게 되어서 이해가 좀 잘 안 되죠. 이 말씀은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인데요. 표준 새번역 성경을 보면 의미가 더욱더 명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불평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불만을 토로하느냐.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나의 사정을 모르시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시지 않는다 하느냐. 이렇게 지금 반문하고 있는 거예요.
야곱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가 어찌 하나님이 외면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하나님이 너희를 어려움을 당했는데도 몰라준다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그들의 원망과 불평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반문하고 있는 것이죠. 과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픔을 몰라주고 그들의 신음하는 소리를 외면하시는 걸까요? 간절히 부르짖는데도 듣지 않으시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징계하시는 기간이 차기까지 그 응답을 유보하실 뿐이에요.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고난이 찾아올 수 있지만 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이 외면하시거나 돌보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눈동자와 같이 살피시고 보호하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고난의 과정이, 고난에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는데 그 때까지 하나님께서 응답을 유보하실 뿐인 것이죠. 야곱아 이스라엘아 라고 부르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일깨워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신다는 이 의지의 부름이죠. 우리 인생 가운데 끊임없이 고난과 시련이 밀려오게 되면 절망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계속 파도처럼 하나의 고난을 넘고 나면 또 다른 고난이 찾아오고 전혀 새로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또 다른 고난이 찾아오고 그렇게 되면 지치게 되죠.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피로도가 계속 누적되고 있지 않습니까? 델타 변이에 이어서 오미크론 변이, 또 다른 변이가 또 출현하게 되면 더욱더 지치고 낙심이 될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전혀 보호해 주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현실적인 문제가 더 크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게 실망하고 낙심하게 되는 것이죠. 아무리 믿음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현실적인 고통과 환난의 장벽 앞에서 낙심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다윗이 어땠습니까? 응답이 지체되니까 고난 속에서 절규하는 거예요. 시편 22편 1절 2절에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이렇게 탄식하며 절규하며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히 기도를 올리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그토록 간절하게 부르짖는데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것에 대한 답답함을 토로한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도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450명 그리고 아세라 선지자 400명과 대결하여 승리하게 되죠. 하지만 이세벨이 죽인다고 할 때 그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도망다니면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 앞에 죽기를 간청하는 그 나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려고 발버둥을 치고 애를 쓰는데도 기도하는데 오히려 더 미궁 속에 빠져드는 것 같고 더 큰 어려움을 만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때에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며 하나님만 앙망해야 됩니다. 현실적인 문제를 보게 되면 우리는 쉽게 지치게 되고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또 하나님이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며 그렇게 나아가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새 힘을 공급받고 그 모든 위기들을 잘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언제나 살아 역사하시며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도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고난의 끝은 있기 마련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2022년도를 이제 살아내야 되는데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어려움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그 고난, 그 많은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끝까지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고 신뢰하며 끝까지 그렇게 하나님만 의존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지금 남유다의 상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남유다의 상황은 어떠합니까? 이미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해버렸죠. 그리고 남유다도 앗수르에 의해서 계속 공격을 받았어요. 수없이 괴롭힘을 받았습니다. 히스기야 시대에는 앗수르 왕 산헤립이 쳐들어와서 그렇게 힘들게 하기도 했죠. 그리고 앞으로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신흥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일어나서 남유다를 치고 또 예루살렘 성전이 훼파되고 멸망을 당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힘이 없다 보니까 강대국들의 눈치를 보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을 겪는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뭐냐면 그들의 죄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왜 이방 나라 강대국을 들어서 지금 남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하는 상황입니까? 그들이 계속 선지자를 보내는데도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외치는데도 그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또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죄로 인해서 그렇게 그들이 고난을 받고 있는 것이죠. 당시 이사야가 활동하던 시대에 아하스와 또 므낫세 시대가 그 악행이 최고조에 달했던 시대입니다. 왕을 비롯하여 대부분의 백성들이 공공연하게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았습니다. 왕과 백성들이 부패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참으로 고통스러운 법입니다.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에 그만큼 신앙을 지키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에 동화될 수 없는 것이죠. 세상의 풍조를 따라갈 수 없는 것이죠. 믿음의 사람들은 그 타락한 시대에도 늘 하나님을 철저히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그렇게 신앙을 지키려고 애를 썼습니다. 당시 남유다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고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지만 분명히 그 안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따르는 그런 선한 백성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그들에게 회복의 메시지를 주면서 위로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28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아멘. 이사야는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과 측량할 수 없는 지혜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과 지혜를 의심치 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영원하심, 전능하심, 신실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며 오직 하나님만 믿고 소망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시공을 초월하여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뜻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각 변동이 일어나든 어떤 상황 속에서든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기억하면서 온전히 하나님만 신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본문 29절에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까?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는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29절에 보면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라고 나와 있죠. 여기서 주신다라고 나와 있는 이 단어는 한번 왕창 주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시적절하게 공급해 주시는 것, 때를 따라 풍족하게 지속적으로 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더하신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라바는 증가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무능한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혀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종합하면 힘의 원천이신 하나님께서 방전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새 힘을 공급하시고 능력을 덧입혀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본문 30절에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인간의 유한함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육체를 가진 존재로 지으셨기 때문에 그 한계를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했을 때 이 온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실 때 히브리어 단어가 뭐냐면 바라를 사용했어요. 바라. 무에서 유를 창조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지으실 때는 히브리어 야차르를 사용했습니다. 이 단어, 야차르라는 단어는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질그릇을 만들 때 사용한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이렇게 연약한 육체를 가진 유한한 자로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질그릇과 같은 그런 존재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한계성을 갖고 있고 연약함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혈기왕성한 청년이고 힘센 항우장사라도 무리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탈진이 옵니다. 그러므로 지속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새 힘을 공급받지 않으면 이와 같이 넘어지고 쓰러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번아웃되지 않고 늘 생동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로 자기 관리를 철저히 잘해야 됩니다. 사람은 육체적, 정신적, 영적으로 힘이 고갈되게 되면 원기와 의욕을 상실하게 되고 무기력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컨디션 관리를 잘해야 돼요. 자기의 상태를 자기가 제일 먼저 잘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무리하다 싶으면 좀 쉬어줘야 되고 또 무리하지 않도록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늘 자신의 상태를 점검하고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되겠죠. 며칠 동안 잠을 안 자고 일해도 끄떡없다고 자신하게 된다면 몸에 이상이 생기고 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목숨이 위태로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어진 그런 힘을 잘 체크할 뿐만 아니라 그 힘을 효율적으로 잘 사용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둘째로 늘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가로막고 단절시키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로부터 힘을 공급받는 데 방해되는 이 죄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실수하고 잘못한 일이 생각나거든 솔직하게 그것을 시인하고 하나님께 자복하여 회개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덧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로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께로부터 지속적으로 새 힘을 공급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본문 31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이 이사야가 전하고자 하는 핵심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늘 새 힘을 공급받기 위해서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앙망하다는 것, 앙망하는 것, 이것은 어떤 상황에서든 소망을 갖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불확실한 그 뉘앙스를 갖고 있는 희망과는 다른 의미입니다. 희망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바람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앙망하는 것은 확실한 것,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갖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의미로 보면 이 앙망이라는 단어는 소망과 같은 동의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불확실한 희망의 차원을 넘어서 확실한 소망을 갖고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로 앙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 힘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얼었던 땅에 이렇게 녹으면서 땅속에 새싹들이 돋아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죽어있는 것 같은 나무들이 봄이 되면 싹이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싹이 돋아나는 그런 생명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주님이 주시는 새 힘을 공급받고 그 새 힘으로 갈아입는 생동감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독수리가 상승기류를 타고 그 창공을 비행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멋지고 아름답습니까? 비가 오고 바람이 불어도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감 같이 여호와를 의지하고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고 힘차게 비상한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번아웃되지 않고 탈진하지 않고 생동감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힘의 원천이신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힘을 공급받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모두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공급해 주시는 새 힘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피곤과 곤비함을 다 물리치고 힘차게 믿음의 길을 달려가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다 받아 누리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떤 상황에서도 지치지 않고 탈진하지 않는 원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지속적으로 힘의 원천이신 하나님께로부터 새 힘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가 발전이 불가능한 존재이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그 힘과 능력을 공급받아야만 합니다. 그 외부적인 힘, 즉 하나님께로부터 힘이 충전될 때 피곤과 곤비함을 다 물리치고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같이 비상할 수 있는 것이죠. 당시 시대적 상황을 살펴보면 너무나도 암담합니다. 죄로 인해서 징계를 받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현실은 너무나도 멀게만 느껴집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계속해서 괴롭힘을 당하고 앞으로 바벨론 침공과 예루살렘 성전 파괴 그리고 바벨론 포로 생활로 이어지게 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숭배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더 큰 심판을 자초하게 된 것이죠. 그런 그들에게 무슨 희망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기 백성을 생각하사 그들을 위로하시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전능하신 분이시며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며 약속하신 대로 은혜와 회복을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소망을 가질 이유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핵심 메시지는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신뢰하는 자들에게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같이 새 힘을 주시고 구원과 회복을 맛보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는데 현실은 그리 밝지만은 않습니다. 코로나 피로도가 누적되어 있고 또 델타 변이에 이어서 오미크론 변이까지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교회에서 모든 활동이 제한적이고 자유롭지 못합니다. 온라인 예배가 오히려 성도들의 신앙 열심을 저해하고 있진 않는지 우려스럽습니다. 팬데믹 이후에도 현장 예배를 외면하는 분위기가 이어질까 상당히 염려가 됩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대선을 앞두고 진보와 보수가 팽팽하게 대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크고 작은 어려움에 직면하여 고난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무리 믿음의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주어진 처지를 비관하게 되면 낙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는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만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음으로써 2022년도 힘차게 비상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현실의 장벽에 부딪혀 실망하고 낙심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에 처하든 오직 하나님만 믿고 신뢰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공급받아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과 같이 그렇게 비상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공급하시는 새 힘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늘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복의 통로로 쓰임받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